어, 제가 쿠팡에서 쿠팡 체험단이 됐었는데요. 어, 그걸 어떻게 했냐면, 어, 쿠팡은 처음 한 사람에게는 기회를 많이 줍니다. 그래서 처음 한 사람에게는 좀 더 이렇게 쉽게 당첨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어, 얼마나 리뷰를 많이 올렸느냐 하고 도움, 도움이 돼요 라는 것을 얼마나 받았느냐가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알게 됐고, 글을 쓰면서도 상대방이 어떻게 도움을 줄까 라는 포인트로 글을 쓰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사진 같은 것도 어, 도움이 되는 사진을 찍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도움이 됐고, 그리고 시간이 남을 때는 이제 상대방의 글을 보면서 이 사람은 어떻게 썼는지를 계속 보게 됐어요. 그러면서 상대방의 그 도움이 되고 그걸 계속 눌려주면서 이제 어 그러면 이제 점수가 계속 반영 올라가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고, 음, 어 일단 뭐 많이 쓰는 것보다 하루에 그냥 한 개 정도만 이제 계속 쓰면서 어 이 행위를 되게 반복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움이 되는 글을 쓰면서 상대방의 글을 좀 보고 눌러주고 이제 그런 식으로 계속 그렇게 했습니다.